가장 먼저 육군 37사단 군악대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1978년 6월 18일 창설된 37사단 군악대는
대회 표지판과 태극기, 충청북도 체육회기, 대회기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회 표지판과 시구 피켓은 학생 중심 글로벌 대학 청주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이 함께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및 선수단이 출전해서 멋진 기량을 펼칠 것입니다. 여러분, 제천군 선수단에게 큰 환영의 박수를 부탁합니다. 다음 선수단이 계속해서 입장하겠습니다. 꿈과 희망이 넘치는 레인보우 영동, 영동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제천시 선수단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청풍 명월의 본향 제천시는 자연과 환경이 어우러지는 한방 웰빙, 명상문화, 관광휴양지로 급부상되고 있으며 사계절 다양한 축제가 개최되고 수많은 관광지가 있는 곳입니다. 청풍호 벚꽃축제를 시작으로 8월 제15회 국제음악영화제, 10월 2019 한방 바이오 박람회, 을미의병창의 124주년 제천의병제, 12월과 1월까지 겨울 왕국축제 등 수준 높은 축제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대회는 24개 종목 404명의 임원 및 선수단이 출전해 멋진 기량을 펼칠 것입니다. 여러분, 제천시 선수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제에 내세우는 공연으로 격조 높은 향토문화 행사를 통한 국민의 진정한
도민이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청정괴산의 자연환경을 보존할
여러분에게 괴산 국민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환영의 박수.
우리 충청북도가 이뤄낸 값진 성과들은 도의 새 역사를 힘차게 써내려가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다시 한번 도민체육대회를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선수단과 도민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사를 해주신 전선배 도의입니다.
제98회 충북도민체육대회 참가 선수 일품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도민 화합에 앞장서며 모범적인 경기장 질서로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제3화 빛의 화려함. 생명의 탄생에 빛의 전력들이 괴산의 느티나무로 모이고 빛을 품은 느티나무는 온 세상을 밝히는 빛을 발한다.
대회 기간 동안 11개 시군 선수단을 응원하면서 선수단 가슴속에서 열정적으로 타오를 것입니다. 아울러